자, 그 다음 기사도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투자한다 라는 기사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부 2028년 목표 전고체, 리튬 메탈, 리튬황, 배터리 기술 개발 지원, 보급형 배터리 개발 지원도 배터리 업계 올해 9조 원 이상 국내 투자. 김동규 기자, 정부와 배터리 업계가 글로벌 개발 경쟁이 치열한 전고체 배터리 등 차세대 배터리 개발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다. 이를 위해 업계는 올해 총 9조 원 이상의 설비, 연구개발 투자에 나서며 정부는 앞으로 5년간 유망 배터리 개발에 총 1,172억 원을 투입한다. 산업통상자원부는 11일 서울 강남구 기술센터에서 안덕근 산업부 장관 주재로 열린 민관합동 배터리 얼라이언스 회의에서 이 같은 방안이 논의됐다고 밝혔다. 이날 회의에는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 등 배터리 3사와 에코프로, L&F, 포스코퓨처엠, 엔켐 등 소재기업, 현대차, 고려아연 등 총 11개 기업 관계자가 참석했다. 배터리 산업협회와 광해광업공단 등의 관계자도 자리했다. 이 자리에서 배터리 3사는 정부가 추진하는 민관 합동 차세대 배터리 기술 개발 사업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참여 의사를 밝혔다. 차세대 배터리는 기존 소재와 다른 물질을 사용해 배터리의 성능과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인 2차 전지를 말한다. 최근 기술적 한계에 도달하고 있는 리튬이온 전지를 대체할 게임 체인저로 기대된다. 특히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는 고체 전해질을 사용해 화재의 위험성이 적고 주행거리가 길어 배터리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이미 일본의 도요타, 중국의 캐틀, 미국의 퀀텀스케이프, 독일의 폭스바겐 등 글로벌 기업들이 차세대 배터리 기술 개발 경쟁에 뛰어들었고 삼성 SDI 등 국내 배터리 3사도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삼성 SDI는 최근 열린 인터배터리 2024에서 업계 최고 수준의 부피당 에너지 밀도를 자랑하는 900Wcl 전고체 배터리 개발 현황과 구체적인 양산 준비 로드맵을 공개하기도 했다. 산업부는 개별 기업이 모든 필요 기술을 개발하고 적정한 기술 포트폴리오를 확보하기는 어려워 소부장 기업이 모두 참여하는 정부 과제를 통해 관련 생태계를 폭넓게 육성하려 지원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다고 말했다. 정부는 2028년 개발을 목표로 전고체 배터리, 리튬 메탈 배터리, 리튬황 배터리 등 3개 분야의 유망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이를 위해 2028년까지 총 1,172억 3천만 원을 지원한다. 리튬 메탈 배터리는 음극 소재의 흑연 대신 리튬 메탈을 사용해 에너지 밀도와 수명 개선이 기대된다. 특히 수입 의존도가 높은 흑연을 사용하지 않아 공급망 안정화에 기여할 전망이다.
리튬황 배터리는 양극 소재의 리튬이 아닌 황을 사용해 기존 배터리보다 가벼운 것이 장점이다. 이 때문에 도심항공교통 등 기체 무게가 중요한 모빌리티용으로 적합할 것으로 기대된다. 정부는 이들 과제에 대해서는 다음 달 과제 공고를 내고 상반기 중 평가를 거쳐 하반기부터 개발 사업에 착수하기로 했다. 이날 회의에서는 전고체 배터리뿐 아니라 보급형 배터리 기술 개발 사업 등 다양한 주제들이 논의됐다. 특히 가격이 저렴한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전기차 시장 부진에 따라 완성차 업체들이 속속 채택 방침을 발표하며 관심을 받고 있다. 국내 배터리 3사 역시 지난해부터 LFP 개발에 착수했으며 에코프로, L&F 등 소재 기업들도 LFP 용연극재를 개발하고 있다. 지난해부터 LFP 배터리 개발을 위한 R&D 과제를 추진 중인 정부는 올해부터는 나트륨 배터리 개발을 위한 R&D 과제도 함께 진행한다. 나트륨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낮고 수명도 보통 수준이지만 안전성이 높고 가격이 저렴한 것이 장점이다. 정부는 LFP 배터리 기술 개발을 위해 2026년까지 총 233억 원을 나트륨 배터리 기술 개발에 2027년까지 총 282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다. 주요 기업들도 올해 설비 투자 7조 1천억 원을 포함해 총 9조 원 이상을 국내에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차세대 배터리 부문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이 차세대 4680 원통형 배터리를 이르면 오는 8월부터 오창에너지 플랜트에서 양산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광물재련, 소재 부문에서 포스코퓨처엠은 인조흑연 생산 공장의 추가 착공을 추진하고 하이니켈 양극재 생산 공장을 내년 상반기 준공 목표로 추진할 예정이다. 안 장관은 올해 민관이 함께 풀어야 할 과제로 차세대 배터리 기술 개발, 보급형 제품 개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 통상현안 대응, 국내 투자를 통한 공급망 자립과 배터리, 전주기 순환 체계 구축 등 5대 과제를 제안했다. 아울러 이런 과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민관 얼라이언스를 시작으로 민관 소통과 협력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디키맥 YNA, CO, KR.
자, 이걸 보시면 오늘 이 부분이 있죠. 일단 자, 업계에서는 올해 9조 원 이상의 설비 연구 개발 투자에 나선다. 9조입니다. 올해. 그리고 정부는 앞으로 5년간 1,172억. 저는 이런 걸 보면 <laughs> 정부가 투자하는 금액들은 너무 소규모다라는 생각들을 하곤 합니다. 오늘 상승했던 종목들을 다시 한번 돌아와서 생각을 해볼까요? 신성 ST 오늘 많이 상승을 했었죠. 그때 K배터리가 올해 9조 이상 국내 투자를 하겠다라는 얘기랑 향후 5년간 정부가 1117억 투자하겠다는 이 소식에 올랐죠. 이렇게 연결점들이 존재를 하니까요.
특징주를 보실 때 제가 드린 기사들과 연결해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따로따로 놀지 않거든요. 다 연결돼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으니까 특징주를 살펴보실 때 앞에 나온 기사들을 보시면서 특징들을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그동안 그렇게 안 보셨던 분들은 조금이라도 의식을 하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자, 2차 전지 생산 판매 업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든가 삼성 SDI, SK 이노베이션, 세계 업체 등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의 SK온은 아직 상장을 안 했죠. 아마도 올해 또는 내년 정도는 할 것 같은데, LG 에너지 솔루션, 삼성 SDI, SK온 이 아이들의 주가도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친절하게 <laughs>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종목들로 여러분이 손실을 본다. 정말 주식을 <laughs> 하지 마셔야 될 겁니다. 왜냐? 올라갈 거니까요. <laughs> 그리고 제가 뉴스캔에서는 심지어 구간까지도 알려드렸습니다. 절대 손해보지 않을 만한 구간과 절대 이 가격에서는 매수해야 되는 구간들을 알려드렸습니다. 부디 <laughs> 이 종목으로 손해보는 일은 아마도 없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2차전지 생산 판매 업체가 있고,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업체들이 있고요. 그리고 2차전지 소재 관련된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구분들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되게 막연하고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것들을 설명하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나중에 한번 따로 전고체 2차전지 배터리 관련해서 전고체 배터리, 2차전지 소재 관련된 이런 부분을 따로 한번 기사들을 좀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고 나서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일단 업체들만이라도 한번, 그리고 간단하게라도 살펴볼까 생각합니다. 일단 전해질, 여러분 전해질은 기억나지 않으세요? 왜냐? 제가 전해질 얘기하면서 이 업체를 얘기했잖아요. 기억 안 나면 패스하시고요. 혹시 채팅이 안 올라오네요. 자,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양극, 음극 사이에서 이온을 전달하는 전해질을 액체에서 고체로 대체한 전지를 말합니다. 자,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그냥 관련 <laughs> 업체들만 살펴보면 일단 이름이라도 아셔야 되니까.
자, CIS라고 있습니다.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삼성 SDI랑 정부의 전고체 배터리 과제에 공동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체 전지 양산화 이런 장비 개발을 목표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번 기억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우리 언제나 <laughs> 기본적으로 다 아실 테고 원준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도 공모주에 해당됐던 종목이죠. 자, 포스코 <laughs> 케미칼이에요. 포스코 케미칼의 양극재와 음극재 생산 라인에 열 처리 솔루션 장비를 공급합니다. 자, 포스코 케미칼은 아시죠? 자, 안정적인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업체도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면 원준에 대한 기대치가 어느 정도였냐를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상장을 하고 51,600원까지 갔었습니다. 그리고 최저 15,000원 갔다가 지금 19,290원이네요. 자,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타이밍에는 한번 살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오늘 아파서 그런지 굉장히 친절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굉장히 친절하다라고 분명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아바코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국과학기술원이랑 고안정성 극한 환경용 전고체 핵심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를 놓치면 안 되겠네. 그리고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라고 있습니다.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전고체 배터리용 황화리튬 소재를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덕분에 주가가 이렇게 올랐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업체들을 알면 좋겠죠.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어디가 있는지. 지금 CIS 얘기해드렸고, 레이크 머티리얼즈 얘기해드렸고, 원준 얘기해드렸고, 아바코 이렇게 네 곳 얘기해드렸네요. 그 외에도 다양하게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면 도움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2차 전지 소재 관련주들이 있습니다. 자, 2차 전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2차 전지가 왜 핫하냐? 2차 전지 같은 경우는 배터리 한 종류긴 하지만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에요. 충전을 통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하는 전지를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심도가 높고 니즈가 높죠. 그러면 중요한 게 내구성, 안정성 이런 게 중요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내구성이나 안정성을 충족시킬 수 있는 소재 부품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됩니다. 그래서 2차전지 소재주들도 아주 좋은 흐름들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전기차의 핵심 부품 같은 경우, 핵심 부품은 리튬 이온 전지가 있습니다. 자, 리튬 이온 전지는 에너지를 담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더 하면 여러분들 표정이 안 좋아질 테니까 조금씩 조금씩 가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2차 전지 소재 대표주가 어디냐? 여기입니다. 엔캠. 제가 여러분한테 엔캠을 얘기를 드렸었죠. 계속. 그리고 35만 8,500원까지 갔다가 빠지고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쯤 다시 한번 살펴보셔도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살펴. 자, 그러면 엔캠이 뭐하는 업체냐? 이런 것도 보시면 좋겠죠. 자, 엔캠의 주요 고객사 중에는 SK온, LG에너지솔루션이 있습니다. 자, SK온과 LG에너지솔루션은 대표적인 2차 전지 생산 판매 업체죠. 엔캠이 왜 이렇게 핫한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더 알려드리면 엔캠이 있고요. 그 다음에 LNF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같이 34만 9천원까지 얼마 전에 갔었네요. 그리고 12만 7,900원까지 빠졌다가 다시 또 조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LNF 관련해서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죠.
자, L&F의 주요 고객사 역시도 LG엔솔, 삼성 SDI입니다. 안정적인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네요. 자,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성장에 L&F 역시도 영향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참 친절하게 <laughs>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기력이 딸리네요. <laughs> 자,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 그 다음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업체는 더 많아요, 여러분들. 자, 코스모 신소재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주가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봐야 돼요, 여러분들. 왜 제가 좋은 종목 장기 투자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지, 왜 좋은 종목들을 알려드리는지. 자, 4,829원, 239,457원. 몇 배 올랐나요, 여러분들? 2만 프로 어렵지 않다니까요, 진짜. 좋은 종목을 미리 선점하면 몇십억 부자 되는 게 너무나 쉬워요. 조금만 노력하면 몇백억 부자도 될 수 있다니까요. 자, 이렇게 보면 마음 아플 테니까. 자, 이렇게 볼게요. 56,107원. 작년 1월이네요. 하다가 249,540원까지 갔다가 좀 빠졌다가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모 신소재가 뭐하는 업체인지 조금이라도 알아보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아실 만한 에코프로머티, 여기도 자, 2차 전지용 하이니켈 양극재 핵심 소재 중에 그냥 넘어갈게요. 되게 <laughs> 복잡해지니까 용어부터. 그거를 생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업체도 보세요. 상장하자마자 42,950원이 최저였고요. 244,000원까지 갔습니다. 상장하자마자 기업이 5배 정도 커졌다가 지금은 3배 정도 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2차전지 관련해서는 앞으로 시장이 더 크게 형성이 될 겁니다. 충분히 공부를 해야 되는 영역이고요. 너무나 쉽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들이 제공될 거기 때문에 나오는 기사들을 좀 잘 보면 도움이 됩니다. 그다음에 솔루스 첨단 소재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살펴봐야 되겠죠. 자, 2043원 하다가 59,753원 최고 올라갔다가 지금 좀 빠졌네요. 12,740원 정도 가고 있습니다. 자, 2차전지 관련해서는 굉장히 많은 영역들이 존재를 해요. 뭐 전지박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전해액, 더 많은 부분들, 뭐 코발트, 알루미늄, 그다음에 뭐 하이니켈 전구체, 그다음에 PCDS, PNC 이런 전구체, 이런 것들부터 되게 다양합니다. 그래서 얘기하면 머리가 아파지니까 관련 업체들을 보시면서 재무자료도 조금씩 살펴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인 상태였다가 어떻게 회복되는지, 매출이 어떻게 성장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실적에 대한 예측치들은 이것만 보면 안 되겠죠, 당연히. 자, 당연히 예측치들은 좋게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고 25년에 일단 어쨌든 영업이익도 흑자로 바뀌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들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것들을 좀 살펴보셔도 되겠죠. 자, 모르면 이렇게라도 보시면 됩니다. 자, 에코프로모티도 볼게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당연히 자금 상황이 제가 부자 패키지 마지막 강의 때 얘기 드렸지만 라이프 사이클 생각했을 때 좋지 않다. 자, 상장하자마자 2024년 목표와 2025년 예측치가 나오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나와 있지 않아요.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최소한 앞으로 예측에 대한 부분들. 자, 우리 김원준 대신에 원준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자, 이 아이도 보세요. 실적들은 좋지 않습니다. 이 아이들이 실적 보고 투자한 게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공모주 같은 경우는 투자 포인트가 다르다라고 얘기했죠. 자, 예측치 없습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24년, 25년 예측치가 있다. 사실 그 자료가 맞을 수 있겠지만 사실은 현실적인 부분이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업체들은 계속 체크를 해줘야 돼요. 이런 부분들만이라도. 그래서 공모주 투자할 때 이런 포인트들을 알고 있다면 도움이 되겠죠.